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오늘 발매한 에이치제이 빌드파이터즈 님펄스 건담의 박스를 열어볼까 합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박스 아트는 좀 이제 박력 있게 그냥 돌진하는 느낌이고요. 심플하네요. 이 뒤쪽 배경이 아주 인상적인데 어, 지구가 있고 폭발을 하고 있고 음, 우주란 배경이네. 우주의 배경이겠죠. 아, 전체적으로 약간 수리검 같은 느낌의 확실히 닌자의 그 컨셉을 따라서 무장들을 만들어 놓은 느낌이죠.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빌드파이터즈 같다 싶, 싶습니다. 먼저 에이 투 러너 두 장입니다. 에이 원 러너 따로 없고 투만 있습니다. 어, 투의 임펄스의 다리나 팔, 스커트 같은 그런 부품이 좀 필요한 것 같죠? 어, 색상 자체가 약간 에피온의 느낌, 약간 적갈색? 진한 색상? 예, 저런 그런 느낌의 파츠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번엔 비 원 그리고 비 투 러너입니다. 아, 이거는 거의 임펄스 그대로 들어가 있죠. 아마 라이플도 일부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은 이제 팔꿈치랑 무릎 관절, 이쪽이 뭐 가슴이나 아니면 이런 몸통에 들어가는 부품들 여기 있고요. 어깨도 여기 있고, 무장 일부, 그리고 골반, 그리고 이쪽이 예, 골반 쪽 허리 쪽이죠. 예, 그쪽에 부품들, 손도 여기 있고요. 그리고 비 투 러너는 이 관절을 하나씩 더 들어가게끔 해줘서 스위치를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씨 원 러너입니다. 이쪽도 적갈색에 아까 거보단 조금 더 밝은 형태예요. 진한 갈색, 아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임펄스의 파츠입니다. 어깨, 몸통, 그리고 등, 무릎의 일부 같은 파츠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디 투 러너입니다. 이쪽은 임펄스 건담의 발과 허리가 들어가 있었던 부분인데 이쪽은 머리 부품이 일부 들어가 있는 것 같죠. 그리고 발바닥 디테일이나 이런 것도 기존의 임펄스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는. 그리고 아이 원 러너입니다. 여기에 이제 님펄스의 신규 부품들이 대거 들어가 있는데 이쪽이 백팩에 들어가는 부품들과 어, 이쪽은 뭐 어깨에 들어가는 부품도 좀 보이고 변경된 부품들이 많이 보입니다. 디테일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좀 심플하면서도 날렵한 느낌의 그런 파츠들이고요. 안쪽의 디테일도 약간씩 살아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나쁘진 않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금색의 가슴과 머리에 들어가는 부품들, 에, 뭐 금색 자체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오묘한 색깔이 어, 나, 어, 꽤 잘 사출이 됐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에요. 이마 파츠가 상당히 인상적이죠. 그리고 나머지 머리, 두상 파츠와 스커트, 손등, 팔뚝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외에 자잘한 백팩 부품이나 이런 부분에 들어가는 것 같은 파츠들이고요. 그리고 이쪽은 아이 투 러너. 아까 거기서 이 수리검이나 백팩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져 있는 러너입니다.
이쪽은 제이 원 런너입니다. 클리어 파츠고요. 살짝 살짝 어, 연질로 되어 있어서 파손 걱정은 조금 덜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백팩이나 추가 무장 이런 데 들어가는 부품들인데 디테일 자체는 심플, 아, very simple. 그래서 뭐 나쁘진 않은 수준. 이쪽은 약간 뭐라 그래야 돼? 채찍 같은 느낌? 자, 그리고 runnerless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냥 이대로 툭 떼서 만들면 스탠드가 되는 부품들이고요. 그리고 polycap은 피씨 공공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님펄스의 실들입니다. 아, 눈, 부프, 눈 부분이랑 무릎 부분 이런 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죠? 심플하면서도 뭐 실이 많진 않아서 편할 것 같아요. 이번엔 매뉴얼입니다. 아, 박스 아트와 함께 설정화, 그리고 빌더 및 파이터는 닐슨 닐슨. 아, 이때는 지매 역습 때는 아직 그건 아닌 것 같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뭐 try로 가는 형태, 뭐 결혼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뒤에 부분에 이제 임펄스를 베이스로 했다. 그리고 닐스 닐슨이 만들었던 건프라는 전국 아스트레이가 있다. 이런 거 설명이랑 무장 설명, 액션 보여주는 거라든가 이런 게 좀 있고요. 내부는 총 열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은 부품도 몸통이나 팔 부분 조립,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반신까지 조립되고 끝부분에 백팩 부분, 이제 신규 조립들이 많이 보이죠. 뒤쪽에 이렇게 세 개의 페이지로 이제 백팩의 조작 방법 등을 설명을 해놓은 페이지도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오늘 발매한 에이치지 빌드파이터즈 님펄스 건담의 박스를 열어봤는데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좀 샤프한 느낌, 그리고 중후한 컬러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되게 언밸런스한 컬러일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참, 참 다행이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재롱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그때까지, 그때까지 여러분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